예, 오늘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 나누기 전에 우리 앞뒤 또 좌우 바라보시면서 우리 축복합니다. 오늘 그렇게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모세와 함께 하셨던 것처럼 또 여호수아와 함께 하셨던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독일의 세계적인 작가 괴테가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의 인생을 실패하게 만드는 요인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교만이고 또 다른 하나는 공포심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잘났다고 지나치게 교만해도 망하고 또 어려운 일을 당해서 두려워하며 우리가 공포 가운데 빠져 있어도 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만과 이 공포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인생을 실패하게 만드는 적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겸손하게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실 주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거 중요해요. 우리가 정말 겸손하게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살아가세요. 불안과 두려움 올 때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물리치고 살아가시기를 오늘 시간 주를 축원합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가 나누고자 하는 말씀이 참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가장 먼저 깨닫게 되는 것은 뭐냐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최악의 상황과 위기 가운데 오늘 그들이 놓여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40년 그 고된 삶을 마무리하고 이제 약속의 땅, 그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요단 동편에서 잠시 여정을 멈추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와 같은 일이 있기까지 그들에게는 위대한 지도자 모세가 있었어요. 모세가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출애굽할 수가 있었고 애굽의 그 고된 노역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었고 모세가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앞길을 가로막는 홍해를 건널 수가 있었고 또 모세가 있었기 때문에 그 척박하고 고단한 광야 40년의 삶을 견뎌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지금 눈앞에 바라볼 수 있게 되어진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들이 그렇게 믿고 의지했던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늙어서 죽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는 모세도 이루지 못한 가나안 정복이라고 하는 과제가 오늘 그들에게 놓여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면 이 가나안 정복이라고 하는 것은 모세에게 있어서도 힘든 일이에요. 그러므로 모세가 사라진, 모세가 없는 그런 입장에서 보면 이 가나안 정복이라고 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처럼 보였을 거예요. 그것은 모세의 뒤를 이은 지도자 여호수아뿐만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도 동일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와 같은 상황 속에 오늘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그것은 요단을 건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라 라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 여호수아의 과제는 그럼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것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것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새로운 지도자가 되어진 여호수아에게 있어서는 이 모든 일들이 너무나도 큰 부담이고 도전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능력의 종, 모세는 능력의 종이잖아요. 능력의 종 모세와 견줘봤을 때 자기는 너무나 평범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 가나안의 든든한 성찬에서 온갖 무기로 무장하고 일사불란한 훈련을 받은 가나안 족속과 견줘봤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합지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런 모든 조건들을 고려해 봤을 때 가나안 정복이라고 하는 것은 가능성이 전혀 없어 보이는 그런 일이었다라는 거예요. 정복은커녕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가는 모조리 다 몰살할 것만 같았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우리에게 찾아오는 가장 큰 적이 있는데 그게 바로 두려움이라는 거예요. 공포라는 거예요. 나는 약한데 상대 적은 너무나도 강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호수아의 마음속에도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두려움과 공포가 찾아오게 되어진 것입니다. 아마도 이런 상황 속에서 여호수아는 자신에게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 하나님, 왜 저입니까? 그렇게 많은 사람들 가운데 왜 하필이면 나입니까? 이렇게 중요한 일을 앞두고 왜 무능력한 나에게 이 엄청난 책임을 맡겨주십니까? 모세도 감당하기 어려운 그 짐을 왜 나에게 맡겨주십니까? 하나님, 그 짐이 너무 무겁습니다. 나는 너무 두렵습니다. 나는 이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할 수가 있다라고 하십니다. 그것이 능히 가능하다고 하십니다. 그 이유는 모세가 능력이 있었던 것은 사실이지만 그것은 모세의 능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이었고 하나님께서 단지 모세를 들어 사용하셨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여호수아가 이 두려움을 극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이 과제를 완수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먼저 모세의 그늘을 벗어나야 돼요. 모세의 그늘을 벗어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오늘 새롭게 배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봤어요. 근데 누굴 통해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을 봤어요. 모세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받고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호수아도 물론 하나님을 의지하지만 하나님보다는 모세를 더 의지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의지하던 모세가 사라지고 나니까 이제 여호수아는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일이 어찌 여호수아의 일이겠어요? 여호수아만의 일이겠어요? 근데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일이기도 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역시 처음 신앙을 배울 때 누군가 우리를 이끌어줄 멘토가 필요해요. 그것은 그 교회 목사님일 수도 있고요, 믿음이 좋은 집사님일 수도 있어요. 우리는 그들을 통해서 신앙을 배우게 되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 자신도 모르게 물론 하나님을 의지하지만 하나님보다는 그 사람을 더 의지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사정과 이유로 그 사람이 나의 멘토 역할을 해줬던 사람이 떠나가게 되어지면 신앙생활하면서 방황을 하게 되고 문제가 있을 때마다 두려움이 사로잡히는 거예요. 왜? 예전에는 문제가 있을 때마다 그 사람한테 기도 부탁을 하고 그 사람의 위로를 받고 조언을 받고 이렇게 살아갔었는데 그 사람이 없어지니까 문제가 생길 때마다 두려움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바로 그 순간이 우리 신앙에 있어서 제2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순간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더 큰 믿음으로 더 큰 신앙으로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그런 순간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누군가를 의지하는 의존적인 신앙에서 내가 단독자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자립적 신앙으로 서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처음에 신앙생활할 때는 목사를 의지하잖아요. 문제 있을 때마다 목사님 의지하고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목사님, 이렇게 어쩔 수 없는 거죠. 신앙이 연약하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그 상태로 계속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 이제는 목사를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단독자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문제가 생길 때마다 내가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내가 쇼부를 보리라, 내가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해결 받으리라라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좋은 목사는 어떤 목사님이면, 좋은 목사는 성도를 자기 그늘 밑에 두는 목사가 아니라 자기를 벗어나서 하나님께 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 목사가 좋은 목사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그 뭐 예언의 은사 받았다는 사람 찾아다니지 말라고. 그런 사람 찾아가면 어떻습니까? 두려움을 주지요. 자기 말 안 들으면 막 어떻게 될 것처럼 막 얘기하고 막 이렇게 해서 자기 그늘에 둘라 그래요. 아니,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나가게 만들어줘야지 왜 자기 그늘에 둘라고 합니까? 그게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인생이 힘들고 어려울 때 절대 내가 기도원 가지 말라고 얘기했습니다. 기도원. 기도원에 가면 자기 성도가 아니에요. 이 사람은 그냥 손님이야.
그러니까 힘들고 어려울 때는 기도원 가지 말고 항상 교회 와서 내가 단독자로 서는 연습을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내가 단독자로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내가 기도하고 내가 이게 해결받으리라 단독자로 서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 되는 것입니다. 이 의존적인 신앙에서 자립적인 그런 신앙으로 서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시기를 주여 축원합니다. 자, 지금 여호수아는 지금 그것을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자, 두려움 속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모세를 의지하고 있었던 그런 여호수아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여러분 우리 5절로 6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봅니다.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여러분 이 구절을 좀 풀어서 좀 더 쉽게 표현하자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거예요. 내가 보았던 모세의 능력, 그것은 모세의 능력이 아니라 내가 모세와 함께 함으로 말미암아 나타났던 나의 능력일 뿐이다. 모세를 바라보던 너의 눈을 이제 나에게로 돌려라. 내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당대 어느 누구도 너를 능히 이길 자가 없을 것이다. 모세가 없다고 두려워하지 말아라. 환경이 어렵다고 두려워하지 말아라. 강하고 담대하라. 나를 의지하고 굳건히 서라. 오늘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그동안 그토록 의지했던 어떤 존재가 떠나갔습니까? 여러분 그것은 물질일 수도 있고요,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 삶 가운데 위기가 찾아오고 어려움이 찾아왔습니다. 세상에 나 혼자만 버려진 것 같은, 내던져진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드십니까? 의지할 데도 없고 도움의 손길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말 두렵고 답답합니까? 자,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그 순간이 바로 오늘 여호수아에게 나타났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야 하는 그런 순간인 것입니다. 여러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은요, 절대로 우리를 버리지 않아요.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우연히 교회에 온 게 아니에요. 이게 하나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에 왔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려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세상의 고아와 같이 홀로 버려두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여호수아의 약함을 아시고 함께 하셨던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약함을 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면서 살아가시기를 오늘 시간 주를 축원합니다. 자, 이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부르시면서 오늘 그에게 분명한 약속을 주셔요. 여러분 6절 말씀 가운데 보니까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엄청난 약속이죠. 위대한 약속이죠. 근데 여러분, 이 약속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어떻게 그 약속을 성취하느냐, 어떻게 그 약속의 성취라고 하는 현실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만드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하나님은 친절하게도 그 방법까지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7절로 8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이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자, 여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내리신 명령은 모든 율법을 다 지켜 행하라. <clears throat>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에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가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가라. 근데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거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간다라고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물고기에는 물이 필요하듯이 믿음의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물고기는 물속에 있어야 돼요. 근데 물속이 답답하다고 해서 물고기가 물고기를 이 물속에서 튀어나가 버리면 물고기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믿음의 사람도 똑같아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말씀 안에 살아가야 되는데 그 말씀 안에 살아가는 게 이게 답답하다고 생각해서 말씀을 벗어나는 순간 우리는 영적으로 방황하게 되어지고 영적으로 죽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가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자 되시기를 오늘 시간 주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생이 고달프고 힘들고 어려울수록 뭘 봐야 돼요? 성경 봐야 돼요. 성경 보면서 말씀 붙들어야 돼요. 이 말씀을 붙들고 그걸 극복해 나가야 돼요. 이겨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편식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7절 말씀 가운데 보면 율법을 다 지켜 행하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렇습니다. 내 마음대로 말씀을 취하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런데 보면 이 말씀과 관련해서 성도들의 문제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말씀을 아예 버리는 거예요. 말씀을 버리고 말씀에서 떠나는 거예요. 또 다른 하나는 뭐냐면 말씀을 붙들기는 붙들어요. 말씀을 취하긴 취하는데 자기 마음에 드는 말씀만을 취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름대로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데 실패를 경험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말하기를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살아갔자 아무 소용없더라, 그거 헛것이더라, 아무것도 아니더라, 이렇게 이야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삶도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도 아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위로를 주는 하나님의 말씀에도 우리가 아멘할 뿐만 아니라 나를 책망하는, 나를 불편하게 만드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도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삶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는 건강한 신앙인이 되어지고 또 어디를 가든지 형통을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시기를 저는 축원합니다. 또한 말씀을 다 지켜나기 위해서 무엇보다 우리에게 뭐가 필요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이 거룩한 습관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도 보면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항상 문제가 되는 것은 뭐냐면 이 말씀 묵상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의 삶이 너무나도 분주하고 너무나도 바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과 기도라고 하는 이 영적 훈련 앞에 우리는 바쁘고 피곤해서 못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여기서 여호수아의 상황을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아무리 바빠도 지금 전쟁을 수행하고 있는 여호수아만큼 바쁘지는 않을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마음이 아무리 심란해도 오늘 전쟁을 수행하고 있는 여호수아만큼 심란하지는 않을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말씀 묵상을 게을리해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시간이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너무나 바쁘다고 이야기합니다. 잠이 부족하다고 이야기합니다. 해야 될 일이 너무나 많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묵상이 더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왜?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살아갈 수 없는 것이 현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절대적으로 우리 삶 가운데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묵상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어디서 얻을 수가 있겠어요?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서 얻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 시편 119편 105절에 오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넘어지지 않게 붙들어준다라는 거예요. 걸려 넘어지지 않게. 그리고 내가 가야 될 그 길을 하나님의 말씀이 비춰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힘들면 힘들수록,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묵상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묵상을 위한 그런 시간과 여유가 생기기를 기다리지 말고 여러분 찾아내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쓸데없이 분주한 삶을 좀 정리를 하고 말씀 묵상 시간을 가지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저도 요즘에 보면 왜 이렇게 말씀을 예전에 비해서 말씀 많이 읽어야 되는데 왜 말씀 시간 읽는 시간이 이렇게 부족할까 보니까 아, 이게 유튜브 때문에 그렇구나. <laughs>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가 이 말씀 묵상하는 게 아니라 유튜브 묵상하고 있는 거예요. 뭐 하나 유튜브 보면 연관된 걸 계속 하다 보니까 이거 몇 번 보다 보면 시간이 막 쑥쑥쑥 지나가 버리더라고요. 아, 내가 이거 줄여야겠다. 이거 내가 정말 필요한 것만 보고 얘기해야겠다. 이걸 줄이고 이거 말씀을 읽고 말씀 묵상하는 시간을 늘려나가야겠다. 그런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그런 생각을 가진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를 분주하게 하는 삶을 좀 정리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이걸 정리하고 말씀 묵상에 대한 그 시간을 가지시기를 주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는 거 의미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만 하고 멈추는 거 영적으로 좀 유익이 되겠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말씀을 읽고 이것을 지켜 행할 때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으로, 기적으로, 역사로 우리 삶 가운데 다가오게 되어진다. 여러분, 묵상은 우리 인격 수양을 위한 명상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묵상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지키고자 하는 의지가 없는 하나님의 말씀 묵상은요, 우리의 독이 돼요. 우리를 교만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논쟁의 대상으로 만들어버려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 갖고 논쟁하는 걸 좋아해요. 그러니까 누가 이걸 좋아하냐? 대부분 신학생들, 목회자들이 평신도보다 못한 부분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 갖고 논쟁하는 거를 좋아해요. 이걸 말씀대로 지키면서 살아가는데 논쟁하는 걸 좋아한다는 거죠. 여러분, 중세시대 그 신학자들이 뭘 갖고 논쟁했냐면 송곳 있잖아요. 송곳. 송곳 보면 송곳 그 뾰족한 꼭지점 위에 천사가 몇 명이나 거기 내려앉을 수 있을까? 이런 걸 가지고 논쟁을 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쓸데없는 논쟁입니까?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비록 그 말씀이 나의 혈과 육을 기쁘게 하는 말씀이 아니라 할지라도, 나를 불편하게 하는 말씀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지켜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것이 뭡니까? 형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8절 하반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길에 함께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을 우리의 삶 가운데 동반자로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오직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가시는 길에 내가 동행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나의 길을 버리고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나의 길을 버리고 하나님의 길을 선택할 수가 있을까? 그것은 오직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것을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할 때 하나님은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여호수아에게 지금 그것을 약속하고 있어요. 그 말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 하반절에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이 말씀을 정리하기를 원합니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이 약속을 받을 수 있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것을 지켜 행하는 자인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뿐만 아니라 우리 삶이 평안할 때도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것을 지켜 행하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형통이 평안이 넘쳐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오늘 시간 주님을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요, 간절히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